오늘은 셀프 디펜스 자기방어 한번 해볼게요. 자, 상대가 펀치가 나왔을 때 이 가드만으로 이렇게 상대를 막게 되면 상대가 속이고, 그죠? 옆구리 공격, 또 옆구리 막으면 얼굴 공격. 맞을 뻔했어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속이면서 나를 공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드만 갖고는 안 되죠. 물론 이제 close guard로 흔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펀치가 나올 때는 가드를 풀어서 전체 팔, 다리 전체로 밀면서 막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 반대쪽이 나오면 자, 무릎으로 밀면서 반대쪽이 들어가야죠. 자, 이 가드 두껍게 해야 되겠죠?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면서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나오는 방향으로. 자, 여기서 얘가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공격도 섞어가면서 연습해 볼게요. 둘, 셋. 그렇지. 미리 차단. 발바닥 깊숙하게. 자, 밀어내야 돼요. 더 밀어내서 허리 펴기, 손 짚기, 왼발 내리고 손 짚은 쪽으로 발을 삼각형으로 같이 따라 일어나세요. 네, 들어가서 허리 토스로 이렇게 연결되죠. 자, 먼저 집중할 거는 일어나는 거예요. 밀어내고 일어나는 거. 손 짚어서 발로 배를 밀고 손 짚은 쪽으로 뒤로 다리가 가게끔. 네, 이런 식으로 일어나는 거죠. 자, 이제부터 하나, 둘, 허리 펴기. 손 짚고 뒤로 들어가는 것까지만 할게요. 자, 둘, 셋. 저, one, one, one. 풀어서, 그죠? 여기서 허리 펴기 충분히 나간 다음에 손 짚는 동시에 왼발 뒤로 힙 쪽으로 접으세요. 앞축으로. 그 다음에 이러면서 반대 상대가 쑥! 나한테 기대 도망갈 때 완전히 체중을 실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허리 펴기, 다리를 최대한 뒤쪽으로 찍어서 접어주는 거예요. 가드는 확실하게 계속 유지. 엉덩이 들고 빠질 때 들어가고 One, two, two, 스, 들어가서 스, 넘어가. 그냥 알아서 넘어가. <laughs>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다시 할게요. 그냥 힘 빼 가만히 계셔야 돼요. One, 허리 펴기, 쓱 들어갔죠? 잡고. 자, 해볼게요. 둘, 셋. 싸잡았을 때, 자, 그래서 펀치, one, two, 일어나서 같이 따라서 공격하려고 했는데 싸잡았어요. 자, 여기서 기대면 상대는 그렇죠, 안다리 해서 넘어가죠. 그냥 기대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로 어깨에다 중심을 두고 오른발을 가랑이 사이 아래로 전진 깊숙하게. 자, 거꾸로 할 때 그렇죠. 이렇게 주저앉히는 거예요. <laughs> 다시요. 일어나는 걸 해볼게요. 자, 원치 따라 일어나서 잡히면 둘. 네. 자, 겨드랑이 체중 싣고 다리 전진 주저앉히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네.